한민족 최대의 비즈니스 경제 행사인 제18차 세계한상대회가 여수에서 열렸습니다. 그 덕분에 제가 여수에 오게 되었죠. 금강산도 식후경, 여수에서 먹었던 음식 중 베스트 3를 선별해보았습니다. 저희의 개인적 입맛이 기준이며 비전문가의 입장이고 회사의 어떠한 의견도 아닌 것을 알려드리며 여수 맛집 소개 시작합니다. 두근두근 첫 번째, 좌수영 음식 문화거리. 이순신광장 바로 옆에 위치한 순심원입니다. 순심원은 백종원의 3대 천왕에 나오면서 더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중식당이죠. 운영시간은 매일 11시부터 8시까지. 순심원 내부는 10개 정도의 테이블이 있는 아담한 동네 중식집 느낌입니다. 순심원에서 가장 기본은 해물철판 짜장입니다. SNS에서 순심원 짜장면을 보고 기대 만발이었던 철판 짜장. 저 멀리서부터 지글지글 소리의 존재감이 확실한 순심원 해물철판 짜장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에 압도당하고 맛도 끝내주는 짜장면 맛집 순심원이었습니다. 여수 맛집 두 번째, 여수 엑스포역 근처에 있는 고향 민속식당입니다. 이 집은 세계 한상대회가 열리고 있는 여수 세계박람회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지분 추천 맛집으로 믿고 찾아간 집이죠. 많은 메뉴 중 갓고등어 조림 정식을 주문하였습니다. 정식을 주문하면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이 따라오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밑반찬으로도 이미 밥 한 공기를 다 먹을 수 있어요. 갓고등어 조림, 고등어 살이 오동통하게 있고 갓김치와 양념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국물과 고등어살, 갓김치까지 여수에 오신다면 한번 꼭 방문하시라 권해드리고 싶네요. 현지인이 추천한 고향 민속식당 엑스포역 맛집 인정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맛집 세 군데 고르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워낙 먹은 게 많고 전라도에서는 맛집을 찾을 필요가 없다. 어딜 들어가도 다 맛집이다. 이야기를 하는 이유를 실감했거든요. 정말 전부 맛집이었어요. 다들 친절하시고. 세 집만 골라야 하는 이 안타까움을. 여하튼 다시 여수 맛집 세 번째 소개할 집은요. 교동시장의 포차거리 해물삼합집입니다. 여수의 낭만포차가 유명해지면서 교동시장 포차거리가 잊혀져 가는 게 아닌가 아쉽습니다. 낭만포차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교동시장 포차거리입니다. 여수에 가면 꼭 먹어야 할 음식으로 소개되는 해물삼합. 이 시작도 아마 교동포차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포차의 포인트 번호, 가게 이름보다는 24번, 26번 등 번호로 적혀있는 것이 특징이죠. 각각의 포차마다 삼합 맛이 다릅니다. 하지만 들어가는 재료는 비슷한 것 같아요. 관자, 새우, 돼지고기, 오징어, 낙지, 김치, 부추 이렇게 온갖 재료를 넣고 뒤엉켜 먹습니다. 상추, 깻잎 등에 해물 삼합을 고루 올려 한 입에 쏙! 해물과 고기, 그리고 김치까지. 녹음하는 지금 다시 군침이 도네요.
낭만포차에서든 교동포차에서든 여수에 오셨다면 꼭 해물삼합을 즐겨보세요. 이렇게 여수에서 맛본 음식 중 베스트 3를 선별해보았습니다. 여수 여행 준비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 유튜브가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세요.